오늘은 일진전기에 대해 공부한 내용을 기록해둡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변압기는 전기의 힘을 바꾸는 마법 상자 같은 것입니다. 변압기는 두 개의 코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코일들은 전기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이고 한 코일에 전기가 들어오면 다른 코일로 전기가 나갑니다. 이때 전기의 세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전기를 먼 곳으로 보낼 때는 강한 전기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변압기가 전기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전기를 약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집에서 쓰는 전기는 약한 전기입니다. 변압기가 강한 전기를 약하게 바꿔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 보내줍니다. 이렇게 변압기는 전기의 힘을 조절해서 우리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전기를 쓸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장치입니다. 산일전기의 수출 품목인 변압기의 업황은 매우 좋습니다. 대한민국의 변압기 수출금액 추이를 보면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수출금액이 대체로 완만한 증가세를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수출금액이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급격히 증가 이유는 세계적으로 전력 수요가 증가하면서 변압기에 대한 수요도 함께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급속한 성장도 변압기 수요 증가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변압기 제조 기술이 향상되어 국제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산일전기 주가와 수출금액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산일전기는 산업용 변압기 제조 기업으로서 전력용 변압기와 배전용 변압기를 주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산일전기 배전 변압기는 매우 다양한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는 제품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누적 기준 전체 매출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약 구십 퍼센트이며 특히 미국 지역에 대한 매출 비중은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누적 기준 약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주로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배전 변압기 시장을 주요 목표 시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산일전기 수출 금액은 전월 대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산일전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산일전기는 작년 칠월 상장한 기업으로 업황이 좋으니 관심을 가지고 봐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